아, 첫 번째, 예, 능이버섯, 예, 발견했습니다. 아, 좋네요. 크고, 어, 거의 나홀로죠. 여기도 하나밖에 없네. 아, 한번 여기도 한번 뒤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제 집에 그래도 다녔어도 이렇게 한 개씩은 빠뜨리고 갑니다. 예, 낙엽하고 똑같아서 못 보고 그냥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너무 좋은데요. 손바닥도 크고, 예, 너무 좋아요. 아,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딱 하나밖에 없지? 아깝다. 아, 아, 또 어디 없을까요? 야, 대숲에 이렇게 비가 맞아가지고, 예, 이슬 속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올라온 것 같은데 되게 너무너무 좋네요. 야, 깨끗하고, 예, 비가 좀 어제 비 맞아서 그런가 그 있는데 아직도 깨끗합니다. 너무 좋아요. 야, 더 또 채취해 보겠습니다. 요, 도마촌입니다. 오늘 시월 십삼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일찍 올라와서 지금 뒤지는데도 아직은 발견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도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 예. 아, 어제는, 예, 또, 어, 또 하루 쉬고, 어, 그리고, 예, 오늘 또 올라왔는데, 아, 쉽지가 않고 힘들으면 힘듭니다. 예, 그날은 두 송이 보고 일찍 그냥 한 두 시간 돌다가 내려가가지고, 예, 그 못 왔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구역으로 다시 왔고요. 아, 와서 한 번 더 뒤져보고, 다 이삭줄기이기 때문에 줄눈이 잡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아침에 내려간 분들이 발자국이 되게 많아요. 새벽에 왔다 가신 분들이. 예, 근데 저는, 예, 좀 한 여덟 시 좀 넘어 올랐는데도, 야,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오늘도 뒤져보고 또 좋은 사진 있으면은 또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또 제가 또 열심히 또 찍는 데 도움이 되겠죠. 아, 오, 비가, 아침에는 비가 왔어요. 아침에 비가 오고, 지금도 비가 한날은 굉장히, 어, 비가 온다고 예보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와, 새벽에 와서 좀 피했다가, 예, 지금 이제 약간 이슬이 내리는데 올라왔는데, 아, 굉장히 신선하고 좋습니다. 산하기는 딱 좋은데 길이 엄청 미끄러워요. 항시 조심해야 되고요. 웬만한 버섯들은 다 고사했습니다. 자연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제 올라오는 버섯도 또 이제 한두 개 좀 있고, 뭐 비늘버섯인가? 그것도 오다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려가다가 아마 생각나면 찍어드리고, 이제 아니면 또 내려갈 때 그냥 내려가던가 어쨌든가, 예, 하여간에 또 열심히 한번 위로 올라가면서, 아, 또 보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고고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자, 여기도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길이. 아이고, 가파르고 미끄럽고, 예, 우와, 씨. 아, 이게 버섯들도 큰갓버섯 같은데, 이거 올라오는 것들, 고사되는 것들, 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아이고. 그래서 보면 이렇게 발자국이 쫙 미끄러져서 내려갔네요. 이게 벌써, 예, 사람들이 벌써 많이 왔다 갔습니다. 보니까. 아, 그런 데를 다시 저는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또, 예, 또 저만의 저기로 또 가죠. 이런 버섯. 그리고, 아, 이런 버섯들만 있고, 크게 올라오는 버섯들이 별로 없어요, 지금. 비가 계속 오니까 좋은 것들이 없네요. 아, 아이고, 이렇게 어렵습니다. 또 올라와 찍어 드릴게요. 아, 두 번째 능이입니다. 야, 어디 길에 나 있는데도 사람이 그냥 건너뛰고 가버렸네요. 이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예, 지금 또 올라와서 비가 맞아가지고 저기 한데, 능이 상태는 엄청 좋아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비가 맞아서 그렇지. 야, 자, 두 번째 능이 또 올라와서 봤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또 한번 찾아볼게요. 이쪽 있으면 또 주변에 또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일반 이런 버섯도 나와 있고요. 야, 주변에 분명히 있을 것도 같은데, 그죠? 안 보이네. 있으면은 주변하고 함께 능이가 있습니다. 야, 어, 가지버섯도 이제 올라오네요. 이제 능이가 끝날 때가 돼가나 본데요. 가지버섯이 이쁘게 올라오네요. 가지버섯 이쁘게 올라오고 있고, 오, 일리 지나갔네. 쿡 하고 지나갔네요. 야, 야, 그럼 능이가 지나갈 수 없겠다는 건데, 그죠? 바로 지나갔는데, 웬만히 다 뒤져가지고 이거 안 보이네요. 가지버섯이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크고 작고.
야, 없나? 있을만 한데. 아, 일리에서 이렇게 지나갔네? 그래, 이렇게 지나갔네요. 아, 안 보이네. 없나비네요. 하나밖에 없나비네요. 야, 이렇게 발자국가 있으니 이거 또 찍어 올려드릴게요. 아, 첫 번째, 예, 능이버섯, 예, 발견했습니다. 아, 좋네요. 크고, 어, 거의 나홀로죠. 여기도 하나밖에 없네. 아, 한번 여기도 한번 뒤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제 집에 그래도 다녔어도 이렇게 한 개씩은 빠뜨리고 갑니다. 예, 낙엽하고 똑같아서 못 보고 그냥 지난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너무 좋은데요. 손바닥도 크고, 예, 너무 좋아요. 아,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딱 하나밖에 없지? 아깝다. 아, 아, 또 어디 없을까요? 야, 대숲에 이렇게 비가 맞아가지고, 예, 이슬 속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이제 올라온 것 같은데 되게 너무너무 좋네요. 야, 깨끗하고, 예, 비가 좀 어제 비 맞아서 그런가 그 있는데 아직도 깨끗합니다. 너무 좋아요. 야, 또 채취해 보겠습니다. 아, 세 번째 능이를 찾았는데 이거 썩어서 뭉그러지고 있네요. 이게 다 썩어가지고 대가 다 썩었네, 여기는. 야, 아깝다, 아까워. 아, 야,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건데 또 올라와서 썩고 그러고 있네요. 에이고, 아까워라. 참, 가지버섯을 엄청나게 가지버섯 좀 따가지고 가잖아. 야, 하여튼 세 번째 능이를 봤는데, 아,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썩고 있네요. 이제 올라왔는데 썩고 있네요. 오, 대는, 예, 대는 짱짱한데 이제 썩고 있네, 썩고 있어.
참, 아깝습니다. 아, 이게 다 썩어요, 썩어. 썩어 들어간 걸 잡고 잡았네요. 또 찾아드릴게요. 이 자연으로 돌아간 댕이들이 올라오는 것들도 비가 오면 다 이렇게 썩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썩어요. 이렇게. 다 썩고 있잖아요, 옆에. 얘도 안 좋고. 하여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능이를 하나 잡았는데, 아, 대가 엄청 짱짱한데, 가시 안 폈네요. 이야, 아깝다. 조금 더 있었으면 이게 가시 엄청 필 판인데, 이야, 그죠? 아깝네. 딱 또 이게 나홀로, 나홀로 능이입니다. 나홀로 능이. 대가 엄청나게 짱짱하네요. 아, 예, 이 대나무 때문에 지금 옆에 걸려가지고 얘 크다가 못 컸네요. 아까가, 아깝네요. 또 없나 이게? 여기 하나하나씩 있죠, 능이가. 이야, 이게 무슨 정말 이삭죽기인가? <laughs> 아, 힘드네, 힘들어. 아, 참. 대는 엄청 짱짱한데. 와, 그죠? 엄청 무게도 좋습니다. 아, 엄청나네요. 예. 꼭 무 같아요, 무. 보이시나요? 얘가? 예? 능이가 무 같습니다, 무. 그죠? 아, 이렇게 보이나요? <laughs> 무등이. 무능입니다, 무능이. 그죠? 무능이. 엄청나게, 이게 폈으면 엄청나게 클 판인데, 이게 무게가 장난 아니게 많이 나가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능이는. 야, 예. 그죠? 와, 엄청 커요. 얼굴만 해요. <laughs> 대가. <laughs> 아, 좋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또 이렇게 몇 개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또 뒤져보겠습니다. 능이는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예, 또 올려드릴게요. 아, 가지버섯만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지버섯만. 쫙 가지버섯들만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 그럼 능이가 거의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가지버섯이 올라오면. 아, 참 힘듭니다. 힘들어. 예, 가지버섯 상당히 맛있어요. 끓여 먹으면. 예, 가지버섯들만 엄청난데요, 가지버섯. 자, 가지버섯 좀 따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끓여서 소주 한 잔 먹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 가지버섯들만 지금 쫙 폈습니다, 이쪽으로. 어, 또 비가 또 엄청 내리네요. 내려가 봐야 될 것 같네요. 미끄러, 미끄러워요. 네, 또 내려가서 올려드릴게요. 어이, 미끄러워.
와, 가지버섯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예, 지금 이렇게 막 땄는데, 자, 아직도 가지버섯이 지금 여기도 옆에 많이 있어요. 어이씨, 비 왜 이렇게 많이 와. 와, 빗소리 들리시나요? 야, 씨, 비가 막 엄청 쏟아져요. 큰일 났다. 야, 능이는 이제 몇 송이 못 땄는데 가지버섯만 따지 내려가네요. 어, 비가 엄청 내려요. 빵버섯도 옆에 있고. 큰일인데 이거. 아, 자, 내려가 다시 찍어드릴게요. 가지버섯만 엄청 있습니다. 가지버섯만. 다 가지버섯. 천지가. 자, 따가지고 가서 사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예, 오늘, 예, 비가 좀 오고 있는데 올라가서 수확한 능이하고, 예, 가지버섯입니다. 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막 내려왔어요. 정신없이. 예, 많지는 않고, 자, 요 정도, 예, 수확을 했습니다. 몇 송이는 안 봤는데, 비가 왔으면 좀 더 뒤지는데, 이제는 가지버섯 이렇게 많이 나오면 능이들이 거의 꽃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버섯은 참 좋아요. 능이버섯도 대가 좀 더 폈으면 좋았는데 대가 엄청나게 크네요. 무 대가리처럼. 아, 야, 하여튼 오늘 수확한, 예, 능이하고 가지버섯, 예, 가지버섯입니다. 가지버섯도 이거 맛있습니다. 저것도 씻어가지고 해놓으면, 예, 능이는 이거 뭐 일 킬로그램도 안 될 것 같으네. 몇, 에이, 어쨌거나 하여튼 오늘 수확한 겁니다. 예. 에, 구점 덕분에 비 오는 와중에도 그래도 몇 송이 잡아가지고 내려왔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도마촌은 또 이렇게 안산했다고, 에, 우리 구정 구독자님들한테 보고 드립니다. 능이 좋죠. 가지버섯 좋고. 아, 좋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